안녕하세요, 박혜정이에요. 저는 지금 무창포 해수욕장에 나와 있는데요. 갬성을 먹으러 왔습니다. 같이 가보실까요? 따라오세요. 자, 이곳이 바로 무창포 해수욕장 안에 있는 닭벼슬섬 노상포차입니다. 해삼, 멍게, 낙지 이렇게 파는 곳인데요. 한 접시를 해서 삼만 원, 어, 삼만 원. 가격 괜찮죠? 바닷가 여기 자리에 앉아서 바다를 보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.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. 사장님, 저희 맛있게 한 접시 주세요. 이렇게 주문하시고 앉고 싶은 자리 찾아서 앉아 계시면 갖다 주신다고 해요. 가볼게요.
다, 다리 하나 더 주셔?
너무 적어. 다, 이게 낙지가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어.
너무 적어서? <laughs> 아, 아, 인심 좋으시네. 어머니는 여기 몇 년 하신 거예요?
나요?
네.
<laughs> 이게 나 몰라. 대략? 나 모르겠네. 한여름하고 한겨울이 아니야. 봄가을로만 해. 그것도 주말, 주말에 하는데 날이 좋아하고. 아니, 이거 유튜브는 왜 찍는 거요?
이런 좋은 데가 있으니까 많이 오세요. 그렇게 하는 거죠.
요렇게 낙지, 해삼, 멍게 삼만 원짜리 나왔어요. 이런 갬성 어떠신가요? <laughs> 저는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러면 먹어볼게요. 일단 꿈틀꿈틀 산, 산낙지. 음, 여기 사장님이 센스가 너무 좋으시네. 여기다가 맛소금도 살짝 뿌린 것 같고요. 참기름, 깨, 간도 딱 맞고 고소해.
그리고 사장님이 낙지를 탕탕이를 치셨는데 사이즈가 좀 작다고 다른 낙지 다리 두 개를 잘라서 더 주셨어요.
맛있다. 전혀 질기지 않고 엄청 야들야들. 또 요런 감성에서 여기 빠지면 또 섭섭하죠. <laughs> 아, 첫 잔 따르는 건 항상 좋아.
음,
이게 솔직히 낙지는 원산지가 어딘지 몰라요. 멍게는 양식이고요. 그리고 해삼은 뭐 당연히 양식이 안 되니까 자연산이겠죠. 근데 이런 갬성에서 솔직히 그런 거 따지면 안 돼. 그죠?
그냥 맛있어.
이런 풍경에서 이런 해산물을 먹을 수 있다는 데가 전국에서도 정말 흔치 않잖아요. 그죠?
그럼요. 나는 솔직히 제주도 용, 용머리?
용두암, 용두암 바위.
어, 용두암. 거기서도 요렇게, 요런 감성으로 팔잖아요. 저희 영상 찍었듯이. 거기보다는 여기가 훨씬 낫다.
<laughs>
그러면 멍게.
뭐?
멍게. 음, 멍게 색깔도 예쁘지.
멍게는 자연산이면 좋겠지만 양식도 맛있어요. 양식 멍게는 지금이 제철입니다.
달다.
음, 아마 저 멍게는 통영산일 거예요. 통영산 양식 멍게는 사월, 오월 달이 가장 맛있는 시기입니다.
멍게는 사시사철 언제 <laughs> 먹어도 맛있는 것 같은데.
비록 이 녀석이 이제 밑반찬이 됐지만, 어, 회를 먹을 때 밑반찬처럼 됐지만 메인으로 먹어도 맛있는 해산물인 거는 정말인 것 같습니다.
맞지?
맞는 것 같습니다.
야, 달다 달아. 소주가 그냥 술술 들어가네. 해삼 탱글탱글. 음, 역시 실망시키지 않아. 꾸덕꾸덕 맛있어.
여기가 한여름엔 또 안 하신대요. 그리고 한겨울에도 안 하시고 주말에만 장사를 하신대요. 날씨가 굳으면 또 안 하고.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감성은 아니에요. 날을 잘 맞춰서 오시기 바래요. 얼마나 좋아 정말. 바다 소리, 파도 소리 이렇게 들으면서 이런 걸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서해인데도 물이 엄청 깨끗하게 보이네. 어릴 때는 바다 냄새만 맡아도 막 설레이고 막 흥분되고 그랬는데 몰라, 이제 나도 사십이 넘고 하니까 그닥 그렇게 바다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.
난 그래도 아직까지도 좋던데.
근데 또 여기를 오니까 옛날 생각이 나고.
왜 첫사랑 생각나나요?
민수.
잘 있니? <laughs> 그러네요.
바다는 안 와본 바닷가인데도 바다를 보면은 확실히 나이를 먹으니까 옛날 생각이 나요.
응. 우리가 좀 어릴 때는 어른들이 옛날에 옛날에 막 옛날 얘기하면서 막 감성에 젖어가지고 막 이런 거 보면 좀 살짝 이해가 안 됐었잖아요. 근데 우리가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. 아,
이게 해녀촌 같은 느낌이잖아요. 왜 전국 어딜 가도 해녀촌 같은 느낌인데 기대치를 좀 빼고 그냥 이런 바닷가 앞에서 먹는다는 자체가 정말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.
맞아.
사장님께서 몇 년이나 하셨어요? 그랬더니 아유 몰라, 오래 했어 그러더라고. 근데 이게 아마 내가 유튜브 검색을 해봤는데 여기 안 나와요. 유튜브 최초제 않을까?
내가 여기 찾아, 제가 여기 찾아냈거든요. 잘했죠?
잘했쥬?
야, 완전 그냥 아삭아삭이야.
뭐가요?
낙지가.
낙지가 아삭아삭해요?
응, 아삭아삭해.
클로즈업 한번. 맛있나요? <laughs> 자동으로 미간에 주름이 생기는 그런 맛.
자, 이렇게 제가 무창포 해수욕장 닭벼슬섬 노상포차에 와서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크게 기대는 하지 마시고 가볍게 식구들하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예쁜 배경으로 맛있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